안녕하세요. 착 붙는 일본어 회화 여진쌤이에요. 오늘은 무려 칠 강입니다. 칠 강의 주제는 조언, 충고예요. 우리 친구가 몸이 안 좋다고 하거나 고민이 있을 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이게 좋을 것 같아 라는 말 일본어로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지 않나요? 오늘 배우는 표현은 이렇게 부드럽게 조언하는 방법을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たほうがいいです예요. 뭐뭐 하는 편이 좋아요. 뭐뭐 하는 게 좋아요 라는 뜻이죠. 그럼 반대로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아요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ない를 붙여서 ないほうがいいです라고 하면 된답니다. 한번 예문을 볼까요? 요즘 밤에 잠이 오질 않아요. この頃夜眠れないんです. 자기 전에 운동하는 것이 좋아요. 寝る前に運動した方がいいですよ. 저 레스토랑은 인기가 있어요. あのレストランは人気があります. 식사할 때는 예약하는 게 좋아요. 食事するときは予約した方がいいです. 요즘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最近コンディションが良くないんです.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아요. あまり無理しない方がいいですよ. 그러면 우리 한번 예문도 만들어 볼까요? 내일은 비가 오네요. 明日は雨ですね. 우산을 들고 가는 게 좋아요. 傘を持って行った方がいいですよ. 좋아요. 이렇게 동사를 타형으로 썼지만 형태만 타일 뿐 과거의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이 たほうがいいです는 상대방에게 충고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나보다 위에 사람, 손 위에 사람한테는 쓰지 않는 게 좋아요. 꼭 이런 충고가 아니더라도 일본 문화에서는 조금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또는 좋은 마음으로 상대방을 함부로 칭찬했다는 거만한 태도로 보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선생님과 학생 관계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선생님 오늘 수업 정말 너무 좋았어요. 최고 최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일본어로 직역하면 先生今日の授業本当に良かったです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러나 일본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학생인 내가 선생님 너의 수업을 들어봤더니 괜찮더라 라는 위에서 평가하는 뉘앙스가 풍기게 되거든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말하면 돼요? 先生、今日の授業勉強にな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런 식으로 선생님 오늘 수업이 저에게, 나에게 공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에 대한 말보다는 내 입장, 자신의 입장에서 말을 하면 돼요.
네, 그럼 다음 문형도 한번 가볼게요. 의미는 비슷하긴 하지만 たほうがいいです가 조금 직접적이라면 좀 더 부드럽게 뭐뭐 하면 어때요? 라는 표현도 있어요. 말 그대로 何々たらどうですか입니다. 반말로 何々たらどう 라든지 何々たら까지만 이용해서도 말을 할 수가 있답니다. 운동을 안 해서 금방 지쳐요. 運動しないからすぐ疲れます. 공원에서 산책이라도 하면 어때요? 公園で散歩でもしたらどうですか? 비가 와서 아무 데도 못 가네. 雨が降ってどこにも行けないね. 집에서 티비라도 보면 어때? 家でテレビでも見たらどう? 또는 家でテレビでも見たら? 이렇게 두 가지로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상대방에게 뭐뭐 하면 좋아요, 뭐뭐 하면 돼요 같이 간단하게 조언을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도 있어요. 그거는 何々といいです입니다. 점심시간은 항상 붐빕니다. ランチタイムはいつも混んでいます. 한 시 반쯤에 가면 좋아요. いちじはん頃行くといいですよ. 듣기 연습을 하고 싶은데요. 聞き取り練習をしたいんですが. 드라마를 보면 좋아요. ドラマを見るといいですよ. 꼭 조언이 아니더라도 뭐뭐 하면 좋겠다라는 바램을 나타낼 때 쓰기도 해요. 어, 새로운 책을 냈습니다. 新しい本を出しました. 많이 팔리면 좋겠네요. たくさん売れるといいですね. 여러분, 친구가 나 요즘 너무 피곤해 라고 하면은 뭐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좀 쉬는 게 좋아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어, 좀 쉬어보면 어때? 라고 훨씬 다정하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질문하는 형태로 말하지만 부드럽게 조언하는 표현 何々はどうですか? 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파티는 언제 할까요? パーティーはいつしましょうか? 금요일은 어때요? 다음 날은 쉬는 날이고. 金曜日はどうですか?次の日は休みだし. 어떤 영화를 볼까요? どんな映画を見ましょうか? 액션 영화는 어때요? アクション映画はどうですか? 동사와 형용사의 접속 형태도 볼까요? 뭐뭐 하는 건 어때요? 라고 기본형에 のはどうですか를 붙이면 돼요. 좀 쉬는 건 어때요? 少し休むのはどうですか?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건 어때요? これよりワンサイズ小さいのはどうですか? 그럼 선생님과 티키 타카 타임 시작해볼게요. 今年の夏休みはどうしましょうか?
どこかいいところがありますか？その友達も一緒に行けるといいですね。日程が合うといいですが。 네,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들로 이제 일본어로 조심스럽게 조언하는 말 조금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